나만 바밤바 나만 바밤바 나만 바밤바 나만 바밤바 요.
가위?
칼.
칼?
깝. 던지지 말고. 요거 각이다, 요거. 칼각이다, 이거.
나만 봐 밤바, 나만 봐 밤바, 나만 봐 밤바, 나만 봐 밤바, 나만 봐 빠라바라바라밤. 이라이 스미마생. 가마도루입니다. 가마도루.
가마도로가 제일 맛있는 부위 아니에요? 전 모르는데요. 어이, 뭐야.
그냥 혹시 세팅 다 됐니?
네, 끝났어요. 우리 마늘, 저거 마늘하고 다.
푸짐하게 이 정도 먹고 또 자를까? 그지?
아니요, 일단 먹고.
더 잘라?
아니, 그러니까 먹고.
이게 먹고.
형!
사실 나 찔러. 아!
많이 놀랬죠? 미안해요.
요거 쳐놓고.
당황하는 원상이 형. 칼 들, 걷는 포,
나 매수.
아, 그냥 얘기만 해도.
자, 반갑습니다.
네,
반갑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, 오케이, 오케이.
남한부 TV 대박을 위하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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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봐 밤바.
아유, 형님 너무 당기셨죠? 아이, 첫 잔은 완샷.
아, 역시.
아이,
그냥 김 까서 먹어. 한 발 늦었잖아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이거 깠어요, 형. 이거 같이 먹어. 먹고 다
있어.
뭘 그만 까.
뭘 자꾸 까? 나 거만 안 깠대.
내 거 왜 가지고 왔어요, 형? 같이 먹자며. 아, 성인 형. 형 이거 두 개 샀어요? 안 남겨?
안 남을 것 같아.
그러니까 형, 다 먹자, 형. 오해하지 마. 아유, 형, 진짜 다 먹어야지. 나 보고 설정해 놓으라고 그래놓고.
형들이 은근 말 잘 믿어. 너, 네 하는 말을 정말 너는 막 말하면 우리는 진짜 잘 믿어.
근데 형, 진짜 서운한 게, 원상이, <laughs> 아우, 진짜 너무, 아파. 일로 와. 형, 근데 원상이 내가
야, 웃기만 하지 마.
밤이 됐습니다. 개구리 울음소리. 오, 꿩이 날아가네요.